Y는 루트 ax에서 이 a의 절대값이 같으면 축으로부터 벌어져 있는 이 폭이 똑같아요. 즉 모양이 똑같아요. 두 무리함수가 있는데 x 앞에 곱해져 있는 절대값이 1이죠. 모양이 똑같은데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만 한 것이다. 무리함수는 근호환이 0 되는 순간의 시작점과 꼬리 방향 마이너스 3,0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런 그림. 두 번째 무리함수는 6,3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런 방향. 자, 둘러싸인 부분에 x는 마이너스 3도 있어요. X는 마이너스 3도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마이너스 3. 여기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0, 마이너스 3이 시작해서 이렇게 그려지죠. 자, 6,3을 시작점을 하는데요. 이 그림에다가 6을 대입해 볼게요. 그래프에. 6 대입해 보면 루트 9니까 마침 이 그래프 위의 점에서 출발을 하죠. 6,3. 자, 폭이 똑같다라는 거는요. 이 X축에서 이렇게 솟은 정도, 이게 똑같은 거니까 가로로 X축처럼 이렇게 딱 그려보면은 더 분명해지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게 솟았는 정도, 딱 6칸 가서 솟아는 정도랑 이렇게 솟아있는 정도, 요렇게 들어간 부분이 똑같습니다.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는 건 막혀있는 부분의 넓이인데 x는 마이너스 3이랑 두 개의 그래프로 이렇게 막혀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가 된 거죠. 밑에 이 부분하고 위에 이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면, 연두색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면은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아래쪽에 이거와 넓이가 똑같죠? 즉, 여기 이 초록색 부분의 넓이를 이쪽으로 넣어서 직사각형 넓이로 바꿔서 계산하면 되겠죠. 이렇게 직사각형 넓이로 바꿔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모양이 같기 때문에 축에서 위로 솟은 정도가 같거든요. 증가하는 비율이 같아요. 요거를 여기로 넣어서 계산하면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다. 직사각형의 가로는 6에서 마이너스 3 뺀 9, 여기가 6,3이었죠. 여기 3, 가로 9, 세로 3, 27.